삼 년 전 그는 인생 최대의 결정을 내렸습니다. 그런데 지금 그 선택이 그의 삶 전체를 무너뜨리고 있습니다. 경기도 남양주에 사는 육십삼 세 박영수 씨는 은퇴 후 아내와 조용히 살 집을 마련하려고 전세 대신 매매를 택했습니다. 지금 아니면 평생 못 산다는 말에 영혼까지 끌어모아 대출을 받았지만 그때는 몰랐습니다. 금리는 오르고 집값은 떨어지고 이자만 한 달에 백칠십만 원. 결국 생활비를 카드로 돌려막다 연체가 시작됐고 며칠 전엔 법원에서 날아온 경매 통지서를 손에 쥐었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야기가 남의 일처럼 느껴지시나요? 하지만 지금 대한민국에선 매일 백삼십 명이 집을 경매로 잃고 있습니다. 버티면 오른다는 희망을 붙잡은 그들 중 많은 이들이 지금 조용히 무너지고 있습니다. 팔고 싶어도 매수자가 없고 전세도 안 나가고 매달 빠져나가는 이자는 감당이 안 됩니다. 혹시 여러분도 같은 배에 타고 있는 건 아닌가요? 이 영상 끝까지 보지 않으면 다음은 당신 차례일지도 모릅니다. 본격적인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 제작에 정말로 큰 힘이 됩니다. 또한 오늘의 영상에는 위에 말씀드린 내용과 관련된 대한민국에서 일어나고 있는 비참한 사례 한 가지와 그와 반대되는 사례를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이 다 들어보시고 어느 쪽이 내가 원하는 노후의 인생인지 생각해보시는 시간이 되시기 바라겠습니다. 여보, 이번 달은 카드값이 너무 많이 나왔어. 병원비도 밀렸는데 어떡하지? 올해로 예순여섯이 된 조남진 씨는 서울 도봉구의 한 반지하 방에서 살고 있다. 원래는 이런 삶이 아니었다. 은퇴 전까지만 해도 그는 경기도 일산의 중소기업에서 삼십오 년 넘게 근무했다. 성실하게 일했고 퇴직금으로는 거의 일억 원 가까이를 손에 쥐었다. 당시 그는 부인과 둘이 사는 오십 평생의 고생 끝에 드디어 편안한 노후가 올 줄로만 알았다. 하지만 현실은 참혹했다. 조 씨는 퇴직 직후였던 이천이십이 년 봄 아내와 함께 서울 강서구의 신축 빌라를 매입했다. 분양가는 약 삼억 원. 보유 현금은 부족했지만 당시 저금리와 부동산 상승 기대에 마음이 급해졌다. 주변 지인들도 지금 안 사면 못 산다. 서울 집값은 무조건 오른다며 조언 아닌 조언을 쏟아냈다. 조 씨는 결국 보유 중이던 퇴직금 전액과 추가로 약 이억 원에 달하는 대출을 일으켜 집을 계약했다. 문제는 그 직후부터였다. 금리는 해마다 가파르게 올랐고 빌라는 생각보다 쉽게 팔리지 않았다. 세입자를 들이려고 해도 전세 시세가 무너졌고 월세는 생활비에 턱없이 부족했다. 퇴직 이후 고정 수입이 없다 보니 대출 이자부터가 감당이 안 됐다. 처음엔 월 구십만 원 정도였던 원리금 상환액은 금리 인상으로 인해 어느덧 월 백사십만 원까지 치솟았다.
처음에는 아끼면 된다고 생각했다. 식사는 대부분 김치찌개와 달걀 후라이로 때웠고 외식은 일 년에 한두 번이 전부였다. 아내는 혼자 조용히 울면서도 남편 앞에선 웃음을 잃지 않으려 애썼다. 하지만 삶은 점점 좁아졌다. 통장 잔고는 바닥을 드러냈고 급기야 조 씨는 부인 몰래 국민연금을 담보로 소액대출을 받았다. 그렇게 한 달, 두 달을 겨우 넘겼지만 신용카드 돌려막기는 오래가지 못했다. 이천이십사 년 겨울, 조 씨 부부는 난방을 제대로 하지 못해 집안에서도 외투를 입고 지내야 했다. 가스요금이 밀려 보일러가 끊긴 건 이미 세 번째였다. 전기료도 연체돼 정전 경고 문자가 날아들었다. 당뇨약과 혈압약은 복지관에서 받은 기초의약품으로 버텼다. 아내는 무릎이 아파 병원에 가야 했지만 진료비가 없어 파스를 덕지덕지 붙이며 하루하루를 버텼다. 그리고 결국 이천이십오 년 봄, 은행에서 보내온 내용 증명 한 통이 그들의 인생을 송두리째 뒤흔들었다. 이자, 연체가 장기화되며 은행 측은 법원에 임의경매를 신청했고 조 씨가 소유한 유일한 자산, 그 신축 빌라는 경매 절차에 들어가게 되었다. 고작 이 년 전 삶의 마지막 보금자리라 여겼던 집이었다. 이 집을 보며 아내는 한 번도 행복한 표정을 지어보지 못했다. 조 씨는 벽에 걸려있던 혼인사진을 보며 조용히 혼잣말을 중얼거렸다. 이게 다 내 잘못이야. 내가 무리했어. 부부는 짐을 꾸릴 돈조차 없어 사촌 동생이 운영하는 고시원 방 한 칸으로 임시 거처를 옮겼다. 수건, 전기밥솥, 아내의 미신기, 집안 구석구석의 물건들 대부분은 중고나라의 헐값에 내놓고 처분했다. 이삿짐 차도 부를 수 없었기에 지인에게 트럭을 빌려 몇 번에 걸쳐 짐을 옮겼다. 그 과정에서 아내는 허리를 삐끗해 병원에 실려가기도 했다. 더 참담한 건 그 이후였다. 고시원 생활이 익숙해질 무렵 조 씨는 갑작스레 쓰러졌다. 탈수와 영양 부족으로 인한 실신이었다. 병원에서는 입원이 필요하다고 했지만 본인 부담금 오십만 원을 감당할 수 없어 하루 만에 퇴원했다. 병원 관계자는 이런 노인 환자가 요즘 부쩍 늘었다고 말했다. 조 씨는 더 이상 통장을 들여다보지 않는다. 매달 나가는 이자도 남은 대출 잔액도 이제는 숫자에 불과하다. 그는 자주 말한다. 내가 뭔가 잘못한 건 맞아요. 그런데 이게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어요. 지금도 조 씨는 매일 새벽 네 시면 일어나 도봉산 입구로 향한다. 그곳에서 박스를 줍고 캔을 모아 하루 만 원에서 만 오천 원 정도를 번다. 그의 손은 늘 굳은 살로 뒤덮여 있고 허리는 굽어 있다. 그러나 무엇보다 깊게 꺾인 건 그의 표정이다. 그늘진 눈빛, 굳게 다문 입술, 그리고 피곤에 지친 어깨는 한 남자의 무너진 노후를 여실히 보여준다.
길거리에서 조 씨를 알아보는 이들은 없다. 그는 과거 동료들과도 연락을 끊었고 자녀들과는 몇 년 전 연락이 끊긴 상태다. 자식들에게 짐이 되기 싫다고 연락을 피했지만 지금은 그마저도 후회하고 있다. 고요한 고시원 방, 좁은 이불 한 장, 딱딱한 바닥 위에서 그는 밤마다 뒤척인다. 가끔은 꿈에서 아파트 현관문을 열고 들어가던 아내의 웃는 얼굴을 본다고 했다. 하지만 꿈은 곧 사라지고 눈을 뜨면 또다시 차가운 현실이다. 이 이야기는 특별한 사람의 이야기가 아니다. 바로 지금 이 순간에도 우리 주변 어딘가에서는 또 다른 조 씨가 조용히 무너지고 있다. 벽에 걸린 혼인사진 앞에서 조용히 눈물 짓는 또 다른 노인, 신용카드 돌려막기와 경매 통지서에 눌려 밤잠을 설친 또 다른 아버지. 그리고 그들이 말한다. 처음부터 집을 사지만 않았더라면. 여러분 어떠시나요? 위의 사례는 정말 비참하고 서글픈 인생 아닌가요? 하지만 지금부터 소개해드리는 사례는 정반대의 선택으로 행복한 노후를 보내고 있는 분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부산 기장군의 한 작은 어촌 마을. 아침이면 바닷바람을 맞으며 마을 주변을 산책하는 일흔한 살의 박정태 씨는 이 마을에 정착한 지 어느덧 오 년째다. 매일 아침 고요한 바다를 바라보며 차 한 잔을 마시고 아내와 함께 동네 텃밭에서 상추며 깻잎을 키운다. 그의 얼굴에는 언제나 잔잔한 미소가 흐른다. 이런 삶을 그가 늘 누려왔던 건 아니다. 오히려 그는 젊은 시절 누구보다 치열하고 거칠게 살아온 사람이었다. 박 씨는 서울에서 태어나 오십 년 가까이 인쇄소에서 일했다. 평생 하루도 빠짐없이 새벽 다섯 시에 일어나 종로의 인쇄골목으로 출근했고 하루 열두 시간씩 손에 잉크를 묻히며 가족을 먹여 살렸다. 아이 둘을 키우면서 허리 펼 날이 없었다. 하지만 그는 늘 말하곤 했다. 힘들어도 내 나이 되면 웃을 수 있어야지. 안 그러면 뭐하러 사나. 그 말처럼 그는 은퇴 전부터 오랫동안 노후를 위한 준비를 차근차근 해왔다. 퇴직하기 십오 년 전부터 그는 소비를 철저히 줄이기 시작했다. 휴대폰은 최신형으로 바꾸지 않았고 가족여행도 삼 년에 한 번 갈까 말까였다. 그는 식비를 줄이기보다 불필요한 관계 비용을 줄였다. 회식이나 체면 치레는 최소화했고 돈보다 시간을 중요시하는 삶으로 방향을 틀었다. 그는 무엇보다 부동산에 대한 맹신을 경계했다. 주변에서는 다들 서울에 아파트 한 채는 있어야 한다고 말했지만 박 씨는 고개를 저었다. 내 돈으로 못 사는 집은 내 집이 아니다는 것이 그의 철칙이었다. 그는 종로 근처 전셋집에서 삼십 년을 살면서도 한 번도 내 집 마련 욕심을 부리지 않았다. 그 대신 그는 매달 일정 금액을 노후 자산으로 따로 관리했다.
적금뿐 아니라 국민연금은 자영업자 시절보다 월 보험료를 일부러 높게 설정했고 퇴직금을 받을 즈음에는 이미 십오 년간 쌓인 연금 납입 기록이 충실히 남아 있었다. 여든 가까운 선배가 지금은 힘들어도 연금 하나만큼은 꼭 챙기라던 말이 떠올랐다고 한다. 그는 퇴직 직전 고민 끝에 수도권을 벗어나기로 결심했다. 이미 나이가 들면 병원 접근성과 조용한 환경이 중요하다는 것을 여러 노인 사례를 통해 체감했기 때문이다. 그는 부인과 함께 전국의 도시들을 돌아다니며 은퇴 후 정착지를 물색했다. 그리고 결국 찾은 곳이 바로 지금의 기장마을이었다. 작지만 커뮤니티가 살아있고 복지관 프로그램이 활발했으며 무엇보다 월 백오십만 원 정도면 충분히 생활 가능한 구조였다. 퇴직 후 그는 서울에서 받은 퇴직금 약 구천만 원과 노후까지 모아둔 예금 약 일억 삼천만 원을 합쳐 기장의 조용한 소형 단독주택을 전세로 계약했다. 그리고 남은 금액 중 일부는 저위험 채권형 상품에 분산 투자했고 나머지는 긴급자금으로 통장에 보관해 두었다. 그의 월 생활비는 현재 평균 백삼십만 원. 그중 국민연금으로만 월 구십팔만 원을 받고 있고 나머지는 텃밭에서 나는 식재료와 마을복지관의 무료 식사 서비스로 충분히 해결된다. 아내는 주 이 회 복지관에서 열리는 수묵화 수업을 듣고 박 씨는 마을 경로당에서 바둑을 두며 친구들을 사귀었다. 그곳에서 알게 된 지인들과 함께 작은 낚시동호회를 만들었고 마을의 자원봉사단에 가입해 어르신들의 말벗이 되어드리고 있다. 그는 웃으며 말한다. 예전엔 돈이 없어서 외식을 못했고 지금은 밖에서 밥 먹을 이유가 없어요. 아내가 차려주는 밥상이 제일 좋거든요. 이 마을로 온 지 삼 년째 되던 해 그는 동네 주민센터에서 운영하는 노인 건강검진 프로그램에 참여해 고혈압을 조기 발견했고 마을보건소를 통해 무료 처방을 받기 시작했다. 만약 서울에 살았다면 바쁜 일정에 병원을 제때 찾지 못했을 거라며 박 씨는 고마움을 표현했다. 또한 그는 자녀에게 의존하지 않는 노후를 위해 생전증여는 일절하지 않았다. 자녀들에게는 너희 인생은 너희가 책임지고 우리 노후는 우리가 계획한 대로 살겠다고 일찍이 못을 박았다. 그래서 지금도 자녀들과는 적당한 거리감을 유지하며 명절과 생일에만 소박하게 만난다. 그는 자신의 인생을 가난하지 않지만 여유롭고 외롭지 않지만 조용한 삶이라고 정의한다. 아파트 분양 소식이 들려와도 흔들리지 않고 지인들이 투자가 어쩌고 할 때에도 말없이 미소 지을 뿐이다. 요즘 그는 마을 초등학교에서 노인 이야기 할아버지로 자원봉사를 하고 있다. 아이들에게 자신의 젊은 시절 이야기를 들려주는 시간은 그에게 새로운 활력이다. 박 씨는 이런 말을 자주 한다. 노후란 건 결국 돈이 얼마나 있냐보다도 어떤 선택을 해왔느냐의 결과야.
나는 내가 준비한 만큼 살고 있으니 더 이상 바랄 게 없어. 그의 집 마당에는 라일락 나무가 하나 서 있다. 매년 봄이면 라일락 향이 바람을 타고 집 안으로 퍼지고 박 씨는 그 향기 속에서 책을 읽는다. 서울에서 출퇴근하던 시절 지하철 안에서 바라보던 아침 햇살보다 지금 이 라일락 한 그루가 훨씬 값지다는 걸 깨달았다고 했다. 이야기의 끝에서 그는 조용히 일어나 이렇게 말했다. 내가 가진 건 많지 않지만 내가 잃은 것도 없어요. 그리고 이 정도면 참 잘 산 인생이지 않나요? 부동산과 대출 그리고 노후 파산이라는 단어는 이제 더 이상 특별한 계층에만 해당되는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천이십오 년 현재 한국의 중장년층 사이에서 가장 심각하게 떠오르는 사회적 문제는 바로 퇴직 이후의 주거 안정성입니다. 한국자산관리공사에서 최근 발표한 자료에 따르면 올해 일월부터 사월까지 임의경매로 넘어간 주거용 부동산은 전국적으로 일만 팔천 건을 넘어섰으며 이 중 절반 가까이가 수도권 외곽과 지방 중소도시에 집중되어 있었습니다. 아파트와 다세대 주택, 오피스텔 등 집합 건물이 전체 경매 물건의 사십이 퍼센트를 차지하고 있다는 통계는 특히 실수요자, 즉 살기 위해 집을 산 사람들의 위험성이 얼마나 높은지를 보여줍니다. 더욱이 연령대별로 보면 오십 대 후반부터 육십 대 중반까지의 비율이 가장 높은 것으로 나타났는데, 이는 퇴직 직후에 안정적 수입원이 사라진 상태에서 고정적인 대출 상환이 지속되며 생기는 구조적 문제의 단면이라 할 수 있습니다. 한국뿐만 아니라 해외에서도 노후 빈곤과 부채 문제는 이미 심각한 사회적 위협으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경제협력개발기구 오이시디는 회원국 노인층의 부채 기반 노후 리스크에 대해 이천이십사 년 보고서를 통해 경고한 바 있는데, 특히 부채가 있는 고령자의 육십칠 퍼센트 이상이 생활비 조달을 위해 자산을 유동화하거나 저소득층 일자리로 내몰리는 구조적 문제에 직면하고 있다고 분석합니다. 미국 노년경제연구소 엔비이알에서도 유사한 경고가 나오고 있습니다. 최근 발표된 논문에서는 육십 대 이상 고령 가구의 약 삼십팔 퍼센트가 퇴직 후 오 년 이내에 의료비나 주거비 부담으로 인해 생계형 채무를 새로 지게 되며 이 중 상당수가 파산 또는 주거 불안정으로 이어진다는 점을 강조했습니다. 특히 고정 수입 없이 대출에 의존해 주거를 마련한 계층의 파산 위험은 그렇지 않은 집단보다 최대 오 배 이상 높다는 통계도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와 같은 데이터가 단지 숫자가 아니라 우리가 마주하고 있는 현실을 정확히 반영하는 지표라고 강조합니다. 반면 노후 파산과는 거리가 먼 그룹도 있습니다. 장기적인 저축, 부채 회피, 연금 수령 전략, 그리고 수도권 외곽이나 지방의 비용 절감형 주거, 이전 등 방어적 선택을 한 사람들의 삶은 통계적으로도 훨씬 안정된 모습을 보입니다.
같은 오이시디 보고서에서는 일정 수준 이상의 연금 수령 이력이 있고 주거비가 전체 소득의 삼십 퍼센트 이하인 고령자의 경우 주관적 삶의 만족도와 스트레스 지수가 현저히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실제로 노년층의 행복 수준에 가장 큰 영향을 주는 요소는 재산의 크기가 아니라 경제적 예측 가능성과 위험 회피 전략이라는 점은 다양한 해외 연구에서 반복적으로 입증되고 있습니다. 국내 한 연구기관의 이천이십오 년 삼월 보고서에서는 수도권에서 은퇴한 뒤 지방 중소도시로 이주한 노인 가구의 월평균 생활비가 서울 및 수도권의 유사 가구보다 평균 사십이만 원 낮으며 자산 대비 부채 비율도 절반 수준에 불과하다는 분석이 실렸습니다. 이러한 수치는 단순히 돈을 아낀다는 차원이 아니라 삶의 지속 가능성과 정서적 안정이라는 측면에서 매우 중요한 의미를 가집니다. 요약하자면 자산 규모와 소득의 절대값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삶의 구조가 위험에 얼마나 노출되어 있는가가 핵심인 것입니다. 요즘처럼 변동성이 큰 시대에는 모을 수 있는 능력보다 지킬 수 있는 시스템이 더 중요하다는 인식이 점점 널리 퍼지고 있으며, 이를 반영하듯 실제로 최근 금융감독원이 조사한 바에 따르면 육십 대 이상 고령층의 채무 재조정 신청 건수가 작년 대비 이십구 퍼센트 증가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이미 상당수의 사람들이 한계 상황에 도달해 있다는 신호이며 노후의 주거와 금융 안정에 대한 준비가 결코 개인의 몫으로만 남겨져서는 안 된다는 점을 다시 한번 상기시켜줍니다. 앞서 살펴본 두 가지 사례처럼 준비와 선택의 차이는 고스란히 삶의 격차로 이어지고 있습니다. 결국 지금 우리가 마주한 질문은 단 하나입니다. 나는 어떤 삶의 구조를 선택할 것인가? 지금 이 순간에도 많은 어르신들이 대출 상환의 무게에 짓눌리고 경매로 삶의 터전을 빼앗기고 있다는 사실은 우리가 외면할 수 없는 현실입니다. 그렇다면 이 문제를 어떻게 풀어나가야 할까요? 전문가들은 가장 먼저 지속 가능한 지출 구조를 만들어야 한다고 조언합니다. 단순히 소비를 줄이는 것이 아니라 주거비, 의료비, 생활비의 균형을 장기적으로 설계하는 노력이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특히 정부나 지자체의 제도적 도움을 받는 것이 무척 중요합니다. 예를 들어 서울시에서는 어르신 맞춤형 주거 환경 개선 사업을 운영하며 노후 주택에 거주 중인 고령자에게 단열 시공, 난방 개선, 낙상 방지 안전바 설치 등을 무료로 지원하고 있습니다. 대구광역시는 어르신 주거 안정 월세 지원 사업을 통해 기준 중위소득 이하 노인 가구에 월 최대 이십만 원의 임대료를 지원하고 있으며, 광주광역시는 노인 안심주택 지원 사업을 통해 공공임대주택과 복지 서비스를 연계한 통합주거 모델을 시범 운영하고 있습니다.
또한 경기도 고양시는 노인 금융상담센터를 통해 고령층 대상 대출 상담, 연체 예방, 신용회복을 위한 맞춤 상담 서비스를 제공하고 있고, 부산시는 노인생활안정기금을 통해 긴급 생계비를 단기 무이자로 지원해 갑작스러운 의료비나 임대료 연체로부터 보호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지자체의 노력은 단순히 금전적 지원을 넘어서 고령자의 자립을 도와주는 시스템으로 확장되고 있으며, 각 지역 복지관이나 주민센터에서 제공하는 금융교육, 스마트폰 활용 교육, 일자리 매칭 프로그램 등을 통해 노인들의 사회적 고립도 함께 줄이고 있습니다. 더불어 정부는 고령자 고용장려금, 노인 일자리 및 사회활동 지원 사업을 통해 여든세만 명에게 안정적인 소득 기회를 제공하고 있으며, 여기에 참여한 어르신들 중 팔십이 퍼센트가 정기적인 수입이 정신 건강과 삶의 의욕에 큰 도움이 된다고 응답한 바 있습니다. 해외의 사례도 우리에게 큰 시사점을 줍니다. 일본은 고령층의 파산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생애주기형 금융설계 지원 제도를 시행하고 있습니다. 은퇴 전 금융기관과 함께 노후 지출 시뮬레이션을 실시하고 이에 따라 연금, 보험, 주거, 의료비 계획을 사전 설계하도록 의무화하고 있으며, 여기에 참여한 시민들의 파산율이 전국 평균보다 절반 이하로 낮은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독일은 주거 취약 고령자를 대상으로 WOHNBERATUNG Wohnberatung이라는 정책을 운영 중인데, 이는 고령자의 생활 공간을 보다 안전하고 효율적으로 바꾸기 위한 무료 주거 상담 서비스입니다. 이 제도는 지방자치단체와 연계해 실내 구조 개선, 욕실 리모델링, 전기시설 교체 등을 지원하고 상담 후 연계된 기술자가 실질적 공사를 지원하면서 고령자 주거 안전을 획기적으로 높이고 있습니다. 미국 일부 주에서는 고령층 파산을 막기 위해 역모기지 상담 의무화 제도를 시행하고 있는데, 고령자가 역모기지를 신청하기 전 반드시 공인 재정상담사와 면담을 받아야 하며 이 과정에서 장기적 리스크와 상속 문제까지 점검하도록 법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이런 제도들은 고령자들이 감정적인 판단이 아닌 정보 기반의 전략적 판단을 할 수 있도록 돕는 구조로 작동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도 최근 금융위원회와 보건복지부가 협업해 고령자 금융보호 종합대책을 발표하며 복지와 금융을 통합 관리할 수 있는 플랫폼 구축을 추진 중입니다. 향후 이러한 정책이 전국 지자체로 확장되어 보다 정교한 맞춤형 지원으로 이어진다면 오늘날 많은 노인들이 겪고 있는 주거 불안과 파산 위험은 눈에 띄게 줄어들 수 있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중요한 건 각 개인이 제도의 존재를 알고 내가 활용할 수 있는 제도가 무엇인지를 파악하고 활용하는 태도입니다. 어르신들에게 필요한 건 단순한 돈이 아니라 삶을 회복할 수 있는 구조와 기회이며 지금 우리 사회는 그것을 마련할 책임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께 꼭 전하고 싶은 말이 있습니다.
여러분은 혼자가 아닙니다. 지방자치단체와 사회는, 그리고 세상은 다시 일어설 수 있는 방법을 함께 만들어가고 있습니다. 이제 중요한 건 한 걸음 먼저 나아가는 용기입니다. 같은 나이, 다른 인생. 같은 시간, 다른 표정. 노력은 같았지만 결과는 달랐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야기 속 조남진 어르신과 박정태 어르신의 삶을 떠올려 보셨나요? 누군가는 영혼까지 끌어모아 마련한 집 한 채로 인해 경매 통지서 앞에서 무너졌고, 또 누군가는 욕심을 내려놓고 차근차근 준비한 선택 덕분에 매일 아침 라일락 향기 속에서 미소 지으며 노후를 살아가고 있습니다. 두 사람 모두 평범한 아버지였고 누구보다 가족을 위해 헌신했던 사람들이었습니다. 단지 한 사람은 지금 아니면 안 된다는 말에 흔들렸고 다른 한 사람은 지금 준비해야 나중이 평안하다는 믿음을 따랐던 것입니다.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은 어떤 선택을 하고 계신가요? 혹시 남들보다 늦었다고 생각되시나요? 그렇지 않습니다. 노후는 빨리 시작한 사람의 전유물이 아니라 지금이라도 다시 시작하는 사람의 미래입니다. 지금부터라도 우리가 바꿔야 할 것은 금액이 아니라 마음의 방향입니다. 불필요한 소비를 줄이고 자녀에게 지나친 의존을 멈추고 지자체의 도움을 찾고 내 삶을 위한 구조를 하나씩 만들어가는 것. 그게 바로 우리가 다시 웃을 수 있는 시작이 됩니다. 그리고 그렇게 한 사람, 한 사람씩 다시 살아날 때 우리 사회 전체가 따뜻해질 수 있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노후는 혼자 만들 수 없습니다. 함께 노력할 때 함께 존엄을 지킬 수 있습니다. 오늘 하루 내 삶을 돌아보는 조용한 시간 가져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주변의 누군가와 이 영상을 나누며 같이 늙어가는 법을 이야기해 보세요. 우리 모두의 인생이 끝이 아닌 다시 시작이 될 수 있기를 진심으로 바랍니다.